말씀드렸다시피 이 정탐, 하나님이 요구한 게 아닙니다. 그냥 하나님은 보고 들어가 얻으라고만 했잖아요. 근데 그들은 그들 스스로 정탐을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옳게 여겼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옳은 게 아니었죠. 불신앙이었습니다. 약속이 분명히 있었는데 약속을 믿는 게 아니라 머리를 믿는 겁니다. 간을 보는 거죠. 들어갈 수 있을까? 없을까? 정복할 수 있을까? 없을까? 가나안의 상태를 조사하면서 내 머리가 허락하지 않으면, 대책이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명하셔도 안 간단 말입니다. 늘 가나안 정탐 얘기는 들었던 말씀이지만 가나안 정탐의 사건을 다룰 때마다 그들이 참 한심하고 믿음 없어 보이죠. 여러분이 그 당시에 거기에 들어간 정탐꾼 중에 한 명이라면 뭐가 좀 달라졌을 것 같습니까? 다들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그렇게 믿음을 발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? 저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참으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. 인생을 말씀에 달린 눈으로 보고 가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?